다음으로는 기타 튀김류로 조금 분류를 했는데, 상품을 보시면 뭐 문어 가라아게라든지 닭껍질 튀김이라든지 오징어 이런 다리 튀김이라든지, 뒤를 보면 물 반죽을 묻혀서 튀긴 게 아니라 원물 자체에다가 이런 가루 베타 종류를 묻혀서 바로 냉동시켜 놓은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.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꼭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. 얘는 절대 상품을 뭐 배송으로 받든지 내가 구매해 왔으면 다른 것 다 제쳐두고 얘부터 바로 냉동에 넣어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, 저희가 하나 예시로 내려놨는데 지금 보면은 제품의 반죽이 이렇게 비교했을 때 지금 제 기준에 오른쪽으로 있는 닭껍질 튀김 같은 경우는 잘 붙어 있는데 왼쪽에 있는 건 녹아서 이 베타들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떡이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튀겼을 때 베타의 맛도 안 벨 뿐더러 자기들끼리 뭉쳐서 떡이 됩니다. 꼭 제품을 받으시면 바로 냉동해서 보관해 주시고, 조리하실 때도 꼭 냉동 상태로 바로 넣어서 조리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기타 튀김에 대해서도 튀기는 시간은 가스 튀김기 165도로 동일합니다. 닭껍질 튀김 같은 경우에는 5분에서 6분 정도 튀겨주시면 돼요. 이 닭껍질 튀김은 5분에서 6분 시간도 중요하지만 이 주변에 닭껍질 튀김에서 나오는 기포들이 최대한 없어지게 한 다음에 빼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바삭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닭껍질 튀김 같은 경우에는 필수로 이 휴지 시간을 주셔야 돼요. 적어도 1분에서 2분 정도. 그래야 이 닭껍질 튀김에 있는 기름도 빠지고 얘가 식으면서 바삭해집니다. 두 번째로 이 문어 가라아게 같은 경우에도 165도 가스 튀김기 기준으로 했을 때 4분에서 5분 정도 튀겨주시면 돼요. 조금 피를 바삭하게 익히고 싶으신 분들은 5분, 문어 자체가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4분 정도 튀겨주시면 됩니다. 이 오징어 다리 튀김도 마찬가지예요. 가스 튀김기 기준으로 165도에서 4분에서 4분 30초 정도 튀겨주시면 됩니다. 지금 방금 설명 드릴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잠깐 꺼내놔가지고 벌써 또 이렇게 녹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주의해서 가능한 냉동 상태에서 잘 보관해 주시고 냉동 상태에서 꼭 튀겨주시는 거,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튀김 Q&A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튀김에서 제품을 쓰실 때 냉동 상태로 꼭 써야 되는 제품과 해동해서 써도 가능한 제품을 알고 계셔야 돼요. 냉동 상태로 꼭 튀겨야 되는 제품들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, 원재료에 가루가 묻어있는 것들, 뭐 오징어 다리 튀김이라든지 아니면 문어 가라아게라든지 또 뭐 있지? 닭껍질 튀김, 또 뭐 있지? 닭목살 튀김, 또 뭐 있지? 오, 대박이네. 요즘 욕심내가지고 자꾸 <laughs> 통오징어 가라아게 아니면 통문어 가라아게 이런 제품들은 가루가 묻어있기 때문에 꼭 냉동 상태에서 튀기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. 다음으로 많이 하는 질문이, 교육을 하다 보면은 이제 중식에서 보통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긴 한데, 튀김 튀길 때 두 번 튀겨야 바삭하나요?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세요. 근데 저는 교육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제품을 테스트할 때도 튀김은 무조건 한 번만 튀깁니다. 한 번 튀길 때 대신에 시간을 좀 더 오래 해서 재료에 가지고 있는 수분을 최대한 날려서 한 번만 튀겨도 바삭하게 만드는데, 만약에 두 번을 튀기실 거면 이 두 번 튀기는 원리를 알고 튀기셔야 됩니다. 그냥 무조건 꺼냈다가 좀 이따가 넣는 게 아니라 튀김을 1차로 초벌을 하고 난 다음에 꺼내 보면은 기름 자체에 기포가 있고 막 이렇게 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날 거예요. 그게 이제 이 기름에 아직 재료에서 빠진 수분이 남아 있어서 나는 소리인데, 그 수분이 다 날아갈 때까지 놔두셔야 됩니다. 꺼내서 1, 2분이 아니라 이 기포 소리가 완전히 없어지고 기름의 원래 상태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 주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는데, 이때 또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 게 온도를 더 올려야 되나요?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. 온도를 10도 정도 더 올리셔도 돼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기름에 있는 수분을 완벽히 날리셨다면 기름 온도 굳이 안 올리고 그 상태에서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세 번째로 이제 요즘에 이제 모노마트 제품들도 보면은 소용량, 그러니까 소포장으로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 좀 알려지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사가서 가정에서도 튀김을 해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에어프라이기로 이제 튀김이 되는 제품과 불가능한 제품을 설명을 드릴게요. 가능한 제품들은 한번 기름에 빠졌다가 나온 것들은 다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감자튀김, 그리고 두 번째로 덴뿌라 새우나 소용량으로 나온 것들이 있어요. 소스가 들어간, 그리고 치킨 가라아게, 크리스피 치킨 등등 어쨌든 유탕이 된 제품들은 가능하고, 불가능한 제품들은 유탕이 안 된 것들, 예를 들어서 뭐 40g짜리 20개 들은 일반 산토미아 감자 고로케 같은 거 유탕 안 된 것들은 안 돼요. B2C로 나온 감자 고로케는 가능해요. 유탕 안 된 빵가루 붙은 건 다 안 돼요. 돈가스, 치즈가스 다 마찬가지, 다 안 돼. 가루 묻은 제품들도 안 된다. 뭐 예를 들어서 오징어 다리튀김, 닭껍질 튀김 이런 거 다 안 돼요. 그러니까 무조건 기름이 묻었다가 빠진 것만 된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가게 운영하시다 보면 초심자분들은 아, 이거 기름 도대체 언제 갈아야 돼? 물론 자주자주 갈아주는 게 좋습니다. 근데 막 진짜 최악의 기름을 쓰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. 이건 꼭 갈아야 된다, 딱 이 정도가 있는데 언제냐면은 기름기를 켰어, 아니면 기름기를 쓰고 있어. 근데 내가 재료를 넣지 않았는데도 연기가 나. 이 튀김기에서 가열하는 것만으로도 연기가 난다 하면 갈아주셔야 돼요. 그거는 기름의 산패가 너무 많이 돼서 타는 거예요, 안에서. 두 번째는 마찬가지. 내가 재료를 넣지 않았는데 기포가 생겨, 주변에. 그거는 산패 정도가 너무 심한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땐 튀겨지는 게 아니라 재료가 끓여져요, 끓여져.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제 무인 점포, 뭐 밀키트 시장도 많이 늘어나고 1인 소규모 또는 무인으로 운영하는 뭐 펍집이나 안주 매장들이 생기면서 전자레인지와 에어프라이기, 튀김기를 구비해 놓고 손님들이 사서 거기서 직접 조리하고, 또는 1인 뭐 주방에 계신 분이 조리해 주셔서 간단하게 먹고 가는 가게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. 나는 그 가게에서 에어프라이기만 쓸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1차로 유탕이 된 제품들을 골라주시는 게 좋고요. 나는 튀김기를 비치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유탕이 돼 있던 안 돼 있던 어떤 제품을 쓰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회전율을 꼭 생각해 주셔야 돼요. 냉동 상태의 치킨 가라아게를 에어프라이기로 돌리게 되면은 약 18분에서 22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
그런 걸 생각해 보시면은 그 공간이 엄청 붐비고 많이 동선이 꼬일 거예요. 난 그럼 더 주면 되지 뭐, 10대 두지 뭐. 하지만 그 에어프라이기도 위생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되고 여러 측면이 있기 때문에 내가 에어프라이기랑 전자레인지만 둘 건지 아니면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튀김기도 둘 건지 회전율을 위해서 어떤 거를 둘 건지도 한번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그런 매장을 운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저희가 약 90여 개 제품과 그리고 다년간의 교육으로 만들어낸 정보들을 가지고 튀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어요. 이 외적으로도 튀김 제품 사용하시는 것들 중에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저희가 가능한 빠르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